안녕하세요. 이조교 인사드립니다. 한복 예쁘게 차려입었는데 괜찮나요? 이승진 강사님이 디자이너가 아니라 이게 좀 아쉽네요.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 벌써 설입니다. 신년이 되어서 계획한 것들 시작하셨나요? 아니시라면 곰곰이 앞으로 무엇을 하면 내가 재밌을까? 더 성장할까? 고민한 설이 되면 어떨까 해요. 올해 유튜브를 통해 나를 미디어화하는 연습을 하고 싶은 분들은 저와 친해졌으면 좋겠고요. 소통의 시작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계속해서 공부를 하고 있다 보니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자꾸 생기네요. 최근 제게 새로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제 수중에 아이폰 십이 프로가 들어왔단 거예요. 그동안 강의 현장에서 영상에서 아이폰 유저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늘 컸지만 잘 전달하지 못했거든요. 앞으로는 균형 있고 유익한 컨텐츠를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아 저로서도 참 기쁩니다. 그럼 신축년 올 한 해 코로나로 인해 내 행복을 미루지 마시고 충분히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사업도 번창하길 기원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